여러분, 우리는 많은 감사를 하죠. 우리가 하는 많은 감사들을 크게 이렇게 분류해 보면 한 세 가지 정도의 감사로 우리가 분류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첫 번째 감사는 if 감사입니다. 만약 뭐뭐 한다면 감사합니다. 조건적 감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28장을 보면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가지고 외삼촌 집으로 급하게 도망갑니다. 그 와중에 베델에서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죠. 그때 야곱이 하나님께 어떻게 맹세를 합니까? 만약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해 주시고 저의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책임져 주시면 제가 돌아와서 하나님께 십일조를 드리고 예배를 잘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원하죠. 이것이 바로 이제 if 감사죠. 조건적 감사입니다. 의외로 많은 신앙인들이 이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제가 잘 되게 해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사업을 축복해 주시면 제가 더 헌신하고 더 하나님께 잘하겠습니다. 지금 감사하지 않고 어떤 조건이 갖춰지고 어떤 수준이 됐을 때 내가 감사해야지 한다면 과연 그때 가서 우리가 감사할 수 있을까요? 많은 경우 우리는 감사를 지금 하지 않고 미래로 이렇게 유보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오늘 감사해야 됩니다. 현명한 사람은 오늘 감사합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은 내일 감사해요. 그래서 감사를 자꾸 연기하다가 결국 무덤 앞에 딱 이르러서 후회하죠. 내가 더 감사하면서 살았을 것을. 왜 그렇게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살았을까 하면서 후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감사는요, because 감사합니다. 뭐뭐 때문에 감사합니다. 일종의 결과적 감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대부분 하는 감사가 주로 because 감사죠. 뭐뭐 때문에 감사합니다. 우리 사업이 잘 돼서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가 잘 돼서 감사합니다. 건강해져서 감사합니다. 이런 감사합니다. 어쩌면 이 두 번째 감사는 당연한 감사입니다. 근데 여러분, 의외로 많은 신앙인들이 이 당연한 감사도 하지 않고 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누가복음 17장을 보게 되면 한 마을에 10명의 나병 환자가 있었습니다. 다 고침을 받았어요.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정말 기적의 순간입니다. 그런데 그 고침받은 10명 중에서 예수님께 나와서 감사한 사람은 오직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딱 한 사람만 예수님께 달려와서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께 감사했습니다. 10명이 고침을 받았는데 9명은 감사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만 감사를 했다는 것이죠.
바로 이때 주님께서 아홉은 어디 있느냐? 무슨 말씀이에요? 열의 아홉은 감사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90%는 감사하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주님 도와주세요 열심히 간구하지만 문제가 해결된 다음에는 감사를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간구는 열심히 하는데 감사는 그만큼 열심히 하지 않는다, 그런 말입니다. 헨리 나우웬 이런 말합니다. 과거에는 나는 항상 감사를 선물을 받은 후에 나오는 즉각적인 반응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나는 깨달았습니다. 감사는 훈련을 통해서 살아야 하는 태도라는 것을. 감사는 감정이 아니라는 거예요. 감사는 삶의 태도다. 여러분, 불평은요, 훈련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laughs> 나와요. 근데 감사는요, 훈련하셔야 돼요. 저는 저와 여러분이 항상 감사를 훈련해서 감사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감사는요, in spite of 감사입니다. 뭐뭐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일종의 무조건적인 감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하박국이 하는 감사가 바로 in spite of 감사, 무조건적인 감사죠. 비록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어떻게 하박국은 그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고통의 상황에서 이런 감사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그 어려운 상황, 미래의 그 불안, 미래의 어두운 소식이 결국 뭐예요? 당해야 될 소식이라는 거예요. 감당해야 될 소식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뜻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어려운 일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니까 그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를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박국이 찬양할 수 있는 이유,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을 자기의 힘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19절 보십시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힘이기 때문에 찬양하게 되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둡고 힘든 순간에 있어도 결국 우리 발을 사슴과 같이 하사 우리를 높은 곳을 끌어올리신다는 것입니다. 지금 내 발은 진흙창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 나를 영원히 그곳에 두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높은 곳을 끌어올리신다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은 나의 미래를 희망으로 끌고 가시고 승리로 끌고 가시고 나의 미래를 하나님 나라의 완성으로 끌고 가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최종 미래고 최종 희망이라는 거예요. 그 마지막 그림을 바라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든 고통의 현실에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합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것이죠. 상황을 초월한 감사죠. 환경을 초월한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멀리 갈 거 없이 우리가 방금 전에 우리 홍석준 성도님과 전영기 성도님의 간증을 여러분 들으셨는데, 그 간증을 통해서도 우리는 이 무조건적인 감사, 그럼에도 불구하고 드리는 감사가 무엇인지를 배우게 되었습니다. 우리 홍석준 성도님 가정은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한국 기업의 지사장으로 부임하셔서 이 락다운이 오래 지속되면서 참 답답하고 때로는 무기력한 그런 느낌을 갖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런 신앙으로 나가게 되었고요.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큰 계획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나가게 되었다고 감사를 드렸습니다. 또 우리 전영기 성도님 가정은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비즈니스가 어렵고 힘든 그런 경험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코로나로 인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새롭게 만나게 되었다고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이 간증을 들으면서 한 단어가 딱 저의 가슴에 다가왔어요. 간증 중에 한 자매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코로나 덕분에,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지금까지 뭐라고 얘기했어요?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못했고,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어려웠고, 코로나 때문에 이것도 힘들었고, 우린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오늘 성도님은 말하죠. 코로나 덕분에, 코로나 덕분에 주님 새롭게 만나게 됐습니다. 코로나 덕분에 복음의 본질이 뭔지 알게 됐습니다. 코로나 덕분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상을 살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놀라운 간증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떤 감사를 드리십니까? If 감사, because 감사, in spite of 감사, 어떤 감사를 드리십니까? 저는 어떤 감사든지 간에 여러분이 감사를 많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가능하면 감사를 많이 드렸으면 좋겠어요. 특별히 어렵고 힘든 순간에 더 많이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쁜 일이든 슬픈 일이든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하나님은 다 함께 하시고 그 모든 일을 가지고 결국은 선을 이루어내십니다. 결국은 희망을 만들어내시죠. 그런 하나님 우리가 신뢰할 때 우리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2021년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우리 본한인교회 모든 성도님의 가정에 이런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